52cm, 20.47인치 중세 단검 나무 칼집 포함 카타나 모델 소품 게임 코스프레 용품 파티 전시 선물 야외 장난감. 어스 14.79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52cm, 20.47인치 중세 단검 나무 칼집 포함 카타나 모델 소품 게임 코스프레 용품 파티 전시 선물 야외 장난감. 어스 14.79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52cm, 20.47인치 중세 단검 나무 칼집 포함 카타나 모델 소품 게임 코스프레 용품 파티 전시 선물 야외 장난감. 어스 14.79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52cm, 20.47인치 중세 단검 나무 칼집 포함 카타나 모델 소품 게임 코스프레 용품 파티 전시 선물 야외 장난감. 어스 14.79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 52cm, 20.47인치 중세 단검 나무 칼집 포함 카타나 모델 소품 게임 코스프레 용품 파티 전시 선물 야외 장난감. 어스 14.79달러 원 할인 중. 구매 링크는 더보기에 있어요.